네, 지금은 제가 영웅 부활 그리고 영웅 포화란을 도전을 해보려고 합니다. 연화지는 없는 상태이고요. 어, 스펙은 요렇습니다. 십일만 칠천, 십이만 오천. 어느새 어, 찔끔찔끔 키우다 보니까 어, 이까지 올라가게 되었네요. 포화란으로 진행을 하고요. 소령 오공, 그리고 이제 무공패 같은 경우에는 적당하게 요렇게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어, 능력치 같은 경우에는 대-, 관통이 이백이십, 피감이 이백칠십구, 요 정도를 가 되어 있습니다. 네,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연화지가 없기 때문에 조금 빡세긴 해요. 연화지가 있으면 좀 쉬운데, 부활 같은 경우에는 난이도가 조금 낮고요. 포화란이 잘 될지 모르겠네요. 네, 한 번에는 제가 클리어가 안 되는 스펙일 거예요. 무기가 어, 그래도 일 강이라 좀 더 높으면 좋았을 것 같긴 한데 밀어버려가지고, 어, 그리고 이거 자꾸 도핑까지 하면 되겠네요. 어, 쫄개들을 처치하고 그 다음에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버프 같은 경우에는 뚱뚱이 버프를 활용을 해서 진행을 할게요. 얘가 점프를 하기 때문에 얘 중심으로 하면 좀 같이 때릴 수 있다. 이렇게 왕손이 어, 백활용은 지금 풀 레벨이 아니라서 끼지 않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에이치피를 말씀드리는 게 의미가 없는 상태라서 그래서 백활용을 안 끼고 있어요. 만약에 백활용이 풀 레벨이면 백활용을 끼고 있었을 겁니다. 과연 포화란까지 솔풀이 될런지. 실질적으로 제가 어, 다른 분들 이렇게 시도를 하면서 빛나는 장비를 좀 많이 얻었잖아요. 그게 일 인 플레이를 했었기 때문에 그분들이 얻었다. 아니고서는 파티원들이랑 나눠야 되기 때문에 자기가 먹는다는 보장이 없다. 그래서 일 인 플레이가 지금 제 스펙에서도 의미가 있, 있거든요. 저도 무기가 올라가게 되면 스펙이 좀 증가하기 때문에.
여기는 어, 무신까지 나오는 곳이라서 어, 다음 던전은 포화란 할아버지 해무진인데, 아, 이벤트의 실루엣을 보니까 아까도 말씀하시기로 해무진이 기대가 된다라고 말, 많이 말씀하셨는데, 어, 보통 솔플 할 때 방금 맞아버렸는데요. 저거를 좀 피해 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폴짝폴짝 뛸 때는 내 파음질 깔았던 곳에 다시 올라와 주고요. 예, 최대한 각도를 맞춰서 어, 때려주면 좋습니다. 경사 같은 경우에는 광역기가 좀 있기 때문에 예, 각도를 맞춰서 때리면 이제 잡몹들이 정리가 되죠. 아이고야. 예, 맞아버렸네요. 예, 피하실 때도 좀 아슬아슬하게 피해주시면 좋아요. 이거 맞아주면 안 돼요. 네, 비전 두루마리 세 개가 나왔습니다. 제가 한 저기 삼백 개가 있을 건데 쓸 데가 없어가지고. 근데 거래소에서는 새로 나온 초식 같은 경우에는 매물이 없을 거니까 키액이 아니라 빼액 같다, 빼. 아, 조졌네요. 아이고야. 행의 피로 피하고 싶었는데 뒤에 피로 피했어야 됐네요. 처음 한 대 맞아주고, 그렇게 안 아프면 두 대도 맞아주고. 원래 안 움직이면 평타 두 대 치고 난 다음에 패턴 하거든요. 피한 다음에 광역기로 제압해주고.
이게 살짝살짝씩 움직이면 패턴이 뱅글뱅글 돌아가는 패턴이 안 나오고 평타를 좀 치더라고요. 만약에 방금 피가 없었다라고 하면 어, 결빙공으로 한 턴 버티는 것도 나쁘지 않았죠. 살묘사. 어, 많은 분들이 살묘사를 좀 헷갈려 하시고 왜 토템 위로 올라가야 되냐. 방금 또 약간의 팁입니다. 순간적으로 들어오게 되면 얘가 방패 기술을 잘 안 써요. 그래서 우리가 딜을 필살자세 딜을 빠르게 넣어줄 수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충분히 우리가 딜을 넣어주고, 어, 근데 피해 감소율이네요. 잘 됐습니다. 차라리. 이 토템을 부숴줘야 되는 이유에 대해서는 아시죠, 여러분들? 아니면 흡수를 하니까. 근데 저기 올라가야 되는 이유에 대해서는 잘 모르시는 분들이 있어가지고, 음, 잘 됐네요. 지금 방패 끝난 다음에는, 어, 그거죠. 한번 맞으면 스턴입니다. 흡수를 하기 때문에 이렇게 하는 거고, 여기 올라가게 되면 버프가 하나 생겨요. 보시면. 어, 오 초 동안 지속이 되는 관통력 증가하는 버프. 예, 저희가 대피감이 오르니까 이렇게 해주는 겁니다. 실제로 차이가 좀 커요. 지금 보시게 되면, 어, 만 육천, 만 오천까지, 만 사천까지 내려가죠. 하지만 올라가게 되면 지금 육, 어, 육만까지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꼭 여기서 하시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아, 근데 데미지가 좀 들어가서 지금 두 줄이 되면 소환을 합니다. 독비늘 돌격대. 거기다가 아픈 게 뭐냐면 얘가 때리는 게 아파요. 왜냐면 방금 독소환을 했잖아. 독소환을 하고 나서는 항상 아파요. 공버프가 지금 걸려있는 게 보이시죠? 지금 뱀독의 기운. 이것 때문에 우리 평타랑 독 던지는 게 아픈 겁니다. 그래서 항상 광포가 터지고 나서도 혹은 터지기 전에도 그걸 고려해서 스킬을 쓰시면 좋아요. 그리고 무적일 때는 스킬을 굳이 쓸 필요가 없습니다. 이렇게 이 토템 위에서 버프를 받으시면 데미지 차이가 상당히 많이 나요. 아까 보여드렸었죠? 광포가 나오게 되면 점프 점프하고 이제 패턴이 반복이 되기 때문에 상황을 보시고, 여기에서 점프하면 그때 이제 하도록 하겠습니다. 같은 데 뛰게 점프를 하게 하고요. 그 다음 궁을 쓰고요. 네, 이런 식으로 하시면 깔끔하게 아, 클리어 하실 수 있으실 겁니다. 영웅 부활이었습니다.